엘지전자가 신개념 포터블 스크린 LG 스탠바이미 Go를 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선보이며 인기를 끈 스탠바이미의 이 세대 격 제품으로 실내를 넘어 야외에서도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고 싶은 소비자들을 겨냥했는데요. 스크린, 스탠드, 스피커를 모두 탑재한 일체형 제품으로 외부 디자인은 여행 가방을 닮은 레디 백 스타일로 완성되었습니다. 별도 조립이나 설치 과정 없이 케이스를 오픈해서 화면을 켜고 끌 수 있으며 최대 구십 도까지 기울일 수 있는 틸트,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까지 회전하는 rotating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해상도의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독자 티비 플랫폼 웹오에스 탑재, 에어플레이, 화면 미러링 등을 지원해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기기에서도 손쉽게 화면 공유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백십칠만 원으로 오는 유월 칠일부터 온오프라인 채널에서 순차적으로 판매될 예정이니 캠핑을 즐기는 이들이라면 주목해보세요.